제네시스가 미국 뉴욕 맨해튼 미트패킹 디스트릭트에 위치한 브랜드 복합문화공간 제네시스 하우스에서 세계 최초 공개한 지브이에이티 쿠페 콘셉트가 현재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디자인으로 양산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다. 해외 자동차 매체 모터원은 최근 현대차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쿠페 생산을 승인한 사실을 확인했다 라고 전했다. 현대차 본사는 그러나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쿠페 양산과 관련해 아무 확인도 해줄 수 없다 라고 말했다. 앞서 오토헤럴드는 제네시스 브랜드가 이 도어 쿠페 모델 개발 승인을 이미 받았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쿠페 양산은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모터원은 지브이팔십 쿠페의 데뷔 시점을 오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전망했다. 관심이 쏠리는 대목은 지브이팔십 쿠페가 기존 엠쓰리 플랫폼과 내연기관을 그대로 탑재할 것인지 여부다. 제네시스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판매 비중을 십칠 퍼센트로 확대할 계획이며 이천삼십 년 완전 전동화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다. 지브이에이티 쿠페가 순수 전기차 이전 내연기관 탑재가 유력해 보이는 것은 완전 전기차 전환 시점으로 잡은 이천삼십 년까지 시간의 여유가 있어서다. 무엇보다 지브이팔십 쿠페 콘셉트에서 내연기관 특유의 구성 요소들이 보이고 있어 가능성을 높게 한다. 지브이오엘 쿠페 콘셉트 전면부는 엔진룸 열기를 식힐 네 개의 대형 air vent와 더블 G-Matrix 더블 G-Matrix 패턴의 crest 그릴을 갖고 있다. 전기차 개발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필요 없는 구성이다. 후면에도 대형 머플러가 자리하고 있어 내연기관 탑재 가능성을 높여준다. 현지 매체들은 제네시스가 전혀 언급하지 않았지만 지브이팔십 쿠페 양산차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으로 사백 마력 이상의 최고 출력을 확보할 것으로 전한다. 앞서 제네시스는 지브이팔십 쿠페 콘셉트의 탄소 섬유 roof, 단조 알루미늄 휠, G-Matrix strut brace, G-Matrix strut brace 등 퍼포먼스 쿠페에 어울리는 요소들을 선보였다. 한편 현지에서는 뉴욕 오토쇼 최고의 하이라이트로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쿠페 콘셉트를 지목하고 빠른 시간 양산차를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 앞서 루크 동커볼케 사장은 제네시스 브랜드는 쿠페와 컨버터블 추가를 원하고 있고 세단 포기는 실수라고 언급한 바 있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쿠페 양산 가능성에 힘을 보탰다.